호그와트 마법학교의 지하에는 여섯 마리의 몬스터들이 갇혀 있습니다. 오늘은 몬스터들에게 아주 불행한 날입니다. 몬스터들은 헝클어진 털에 대해 상당히 자존심이 상해 있었는데, 덤블도어의 부탁을 받은 오일러는 몬스터들을 동쪽으로 향하여 일렬로 세워놓고 자기 앞에 몬스터의 머리 스타일을 몇 마리 볼 수 있는지 파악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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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줄 서! 줄 좀 서라 좀!
야, 털 건드리지 마. 이게 얼마짜리 털인데!
아, 쟤가 내 머리 봤어. 아이, 뭘 봐. 아이, 자존심 상해.
각각의 몬스터는 키 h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앞에 있는 몬스터의 헤어스타일을 키가 작다면 볼 수 있고 크다면 볼 수 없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 각각의 몬스터들이 볼 수 있는 헤어스타일의 총합은 얼마일까요? 안녕하세요. 오일러티비 코딩의 마법사 오일러입니다. 자, 오늘 풀어볼 문제는요, 오일러OJ 오천일 번 Bad Hair인데요. 제 머리 스타일 어때요? 괜찮나요? 자, 문제를 앞에서 보셨겠지만 제가 다시 한번 약간 좀 리뷰 좀 하고 갈게요. 동쪽으로 향해서 일렬로 서 있죠. 근데 얘네들은 자존심이 너무 강해. 그래서 머리 스타일 보여주는 게 너무 싫어해. 자기보다 키가 작은 애의 머리 스타일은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얘 볼게요. 얘. 얘. 얘는 앞에 없으니까 몇 마리 볼 수 있어요? 영 마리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얘는 얘 머리 스타일 볼 수 있잖아요. 요렇게. 몇 마리 볼 수 있어요? 한 마리. 얘는요? 얘는 얘가 가렸어. 가려갖고 얘를 못 봐. 어, 얘는 몇 마리 봐요? 영 마리. 자, 얘는 얘 볼 수 있죠. 머리 스타일. 몇 마리 봐요? 한 마리. 자, 얘는 얘가 가려, 가려서 못 보죠. 그리고 키도 같아 보여. 자, 같은 건 못 봐요. 근데 얘가 가려서 못 보죠. 영 마리. 얘는 몇 마리 볼까요? 세 마리. 얘보다 작은 애가 세 마리가 있는데 얘는 못 보죠. 왜? 얘가 가렸어. 키가 더 커가지고. 선생님, 물리적으로 이렇게 보면 얘가 이렇게 해갖고 못 보잖아요. 얘는요. 자, 이 문제는 물리적으로 따지는 게 아니라 자기보다 키가 작은 애가 가린 게 없이 있으면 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저한테 물리적으로 따지시면 안 돼요. 문제니까. 아까 예시 데이터가 있지만 좀 더 다른 예시 데이터를 제가 만들어 갖고 왔어요. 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하시라고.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문제는 스택으로 해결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시간 복잡도 n만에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저랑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몬스터들이, 이 괴물들이 오른쪽을 향해서 보고 있으니까 칠 번 몬스터 볼게요. 칠 번 몬스터. 오른쪽 향하고 있죠. 자, 칠 번 몬스터를 보면 몇 마리 볼 수 있나요? 못 보죠. 일단은 제가 먼저 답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모든 문제는 동일합니다. 실은 스택을 봐야 돼요. 스택. 스택이 비어있기 때문에 얘는 볼 수 있는 마리수가 없어요. 스택이 비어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그러면 얘는 영 마리를 보겠죠. 그렇죠? 그리고 자, 중요합니다. 뭐를 해야 되냐면 스택으로 퐁당하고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러면 스택으로 얘가 들어갔고요. 자, 얘가 누구를 봐야 되냐면 제가 뭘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얘를 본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얘가 얘를 봐야 돼요. 자, 칠 번. 얘가 칠 번 머리 볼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보잖아요. 키가 크니까 칠 번은. 그러면 육 번은 몇 마리 볼 수 있어요? 영 마리 볼 수 있죠. 그쵸? 자, 영 마리 보고 기록해 놓고 그 다음 뭐 해야 된다? 스택으로 퐁당하고 들어가야 돼요. 자, 스택으로 들어가. 자, 들어갔죠? 자, 그 다음에 자, 얘가 누굴 보면 돼요? 아까 얘기했잖아. 누굴 보면 돼? 스택을 보면 돼. 자, 스택을 봐. 이렇게. 육 번이 있네, 스택에. 자, 육 번 볼 수 있어요? 없어요? 머리 스타일. 볼 수 있잖아요. 육 번 머리 스타일 볼 수 있죠? 근데 육 번이 몇 마리 볼 수 있어요? 영 마리 볼 수 있죠. 그럼 얘는 몇 마리 보겠어요? 육 번이 영 마리 보니까 육 번까지 쳐서 한 마리 보겠죠. 맞죠? 한 마리 보겠죠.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한 마리 보고 나서 자, 이 육 번은 이제는 필요가 없어. 왜 필요가 없어? 얘가 얘를 가리기 때문에 얘를 볼 수 있는 괴물은 없어. 그럼 뭐 하면 돼요? 내가 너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는, 너는 스택에서 나와줘. 나와줘. 자, 나, 자, 나올게요. 자, 나왔어요. 자, 그 다음 끝이 아니에요. 얘가 얘를 보는 겁니다. 또. 볼 수 있어요? 못 봐요? 못 보죠. 그죠? 못 보죠. 그럼 얘는 칠 번을 못 봐요. 그쵸? 그럼 얘의 생명은 끝났어. 이제 끝이야. 엔드야. 자, 그럼 마지막에 뭐 해야 돼요? 아까 나 점프까지 했잖아. 뭐 해야 돼? 스택에 들어가야 돼. 들어가. 자, 그 다음 얘예요. 얘가, 자, 누굴 본다? 얘를 보면 안 돼요. 얘를 봐야 돼요. 자, 볼 수 있어요? 못 봐요? 볼 수 있죠. 그쵸? 볼 수 있어. 보니까 키가 나보다 작네. 볼 수 있어. 자, 근데 뭐가 중요해요? 얘가 몇 마리 볼 수 있어요? 오가. 오가 한 마리 볼 수 있죠. 그러면 얘는 실제적으로 몇 마리 볼 수 있는 거예요?
오가 볼 수 있는 거 다 볼 수 있어. 한 마리 볼 수 있어. 그리고 오도 쳐야지. 오까지 치면 몇 마리 볼 수 있는 거예요? 두 마리. 얘는 두 마리 볼 수 있는 거죠. 그쵸? 그럼 두 마리 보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 두 마리 보고 끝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 얘를 스택에서 빼야 되죠. 왜? 내가 앞으로 너를 가릴 거니까. 벌써 빠졌네. 도망갔네. 도망갔어. 뺄 줄 알고 벌써 도망갔어. 자, 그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또 얘를 보겠지. 칠을. 자, 칠을 볼 수 있어요? 못 봐요? 못 보죠. 끝났어. 이제 끝. 야, 너는 끝났어. 너는 더 이상 볼 수 있는 게 없어. 왜? 얘가 가렸잖아요. 그럼 이제 마지막에 또 뭐 해야 돼요? 아까 나 했잖아. 또 떼어? 퐁당. 스택에 들어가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얘인데, 문제에선 얘를 보는 거지만, 얘를 보면 안 되고 뭘 봐야 된다? 여길 봐야 된다. 자, 사 번. 볼 수 있어요? 못 봐요? 못 보죠. 그럼 얘는 몇 마리 보는 거예요, 그냥? 못 보니까. 영 마리잖아요. 그쵸? 왜? 얘가 가렸기 때문에 뒤에 있는 애는 어떤 애든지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얘는 볼 수 없으니까 영 마리고, 뭐 해야 돼요, 또? 또 퐁당. 어, 들어가. 들어가. 지가 쫙 들어가죠. 자, 그 다음 이제 얘예요, 얘. 자, 얘가 누굴, 보-, 얘를 보는 게 아니에요. 여길 봐야 돼요. 볼 수 있어요? 못 봐요? 못 보죠. 못 보면 얘는 몇 마리? 영 마리죠. 다 끝났어. 못 보니까. 마지막에 뭐 해야 돼요? 퐁당. 들어가. 자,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쟤예요. 자, 얘가 누굴 보면 돼요? 여길 봐야 돼요. 자, 자, 볼 수 있어요? 못 봐요? 볼 수 있죠? 볼 수 있으면 얘가 몇 마리 봐요? 이 번이? 영 마리 보죠. 그럼 이 번 영 마리인데 거기에 자기 자신은 빠져 있잖아. 그럼 얘가 이 번을 빼버리고 얘가 볼 수 있는 건 몇 마리예요? 한 마리겠죠. 자, 이 번 나와. 빠졌죠? 자, 그리고 한 마리가 자동으로 올라갔죠. 자, 그 다음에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얘가 또 누굴 봐야 돼요? 봐요, 못 봐요? 볼 수 있죠? 자, 볼 수 있는데 몇 마리 봐요? 얘 영 마리 보잖아요. 삼 번. 그럼 영 마리 보니까 어떻게 돼요? 얘는 한 마리를 또 볼 수 있는 거죠. 얘 자신까지 포함해서, 그쵸? 그러면 삼 번 나와. 나와. 자, 두 마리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얘가 끝난 게 아닙니다. 샥 가서 여기 보겠죠. 자, 사 번. 볼 수 있습니까? 못 봅니까? 볼 수 있죠. 자, 그럼 사 번은 몇 마리 봐요? 두 마리 보죠. 자, 사 번을 두 마리 볼 수 있다는 얘기는, 자, 무슨 말이야? 네가 볼 수 있는 거는 나는 다 볼 수 있어. 왜? 네가 두 마리 봐? 당연히 얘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사 번이 두 마리 보니까 사 번 네가 볼 수 있는 거 두 마리에다가 나는 너까지 쳐서 몇 마리? 세 마리 볼 수 있는 거죠. 그쵸? 사 번 나와. 나오고 다섯 마리가 되는 거죠. 안 끝났습니다.
얘가 또 봐야 되죠? 한도 끝도 없이 봐야 돼. 스택이 비거나 스택이 비어있다는 건 볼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내가 못 보는 애가 나올 때까지. 그러면 칠 번을 보니까 볼 수 있어요? 못 봐요? 볼 수 있죠. 얘가 키가 제일 크니까. 근데 칠 번이 몇 마리 봐요? 영 마리 보죠. 그쵸? 그러면 칠 번이 영 마리 보니까 여섯 마리 본 거죠. 끝내면 안 돼요. 아직 안 끝났어요. 어, 선생님 끝난 거 아니에요? 안 끝났어요. 보려고 했더니 어때요? 스택이 비어있죠? 더 이상 볼 수 있는 게 없죠? 얘 끝났어요. 끝났어. 끝난 다음에 뭐 해야 돼요? 그죠? 끝난 다음에 해야 되잖아 또. 그죠? 들어가. 여기까지 해야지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얘네들을 다 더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 나와요. 그쵸? 박수! 하기엔 아직 일렀어. <laughs> 이러고 채점하면 망해. 자, 왜 망하느냐? 자, 이 문제는요, 보면은 최악의 경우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키가 차례대로 쫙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팔만 마리까지 있어요. 얘 몇 마리 봐요? 영 마리. 얘 몇 마리 봐요? 한 마리. 얘 몇 마리 봐요? 두 마리. 그래서 맨 마지막에 얘는 몇 마리 보겠어요? 이렇게 되겠죠. 얘를 다 더했어. 이렇게 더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이게 답이잖아요. 자, 이거를 가우스 계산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이게 얼마냐면 삼십일억이에요. 삼십일억. 그럼 삼십일억이면 자바하고 씨 플러스 플러스는 정수형 변수가 표현할 수 있는 범위가 여기까지인데 얘가 더 커요. 그래서 마지막 데이터가 안 나오게 돼 있어요. 큰 데이터, 빅데이터가 들어가게 되면. 그래서 파이썬은 상관이 없지만 자바하고 씨 플러스 플러스는 어떻게 해야 된다? unsigned int로 하거나 또는 롱 롱으로 해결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셔야 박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 되게 재밌는 문제죠. 좋은 문제입니다. 그리고 시간 복잡도는 n바퀴 만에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어려우니까 잘 푸셨으면 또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스택으로 가겠습니다. 안녕. 뿅.